진짜 유연한 표정이었어, 진짜. 야, 야. 야. 아, 해보니까, 위, 해보니까 조금 아. 허리가 위험해요? 위험해요. 네, 여, 허리 위험해요? 위험한 네, 허리 위험. 위험 같아요? 그래, 정민 씨 한번 해봐요. 대박이야, 엄피고. 내가 또 유연함에 대변 사람 도시야, 자 유연한 게였 내가. 야, 매트릭스. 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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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. <laughs> <체조> 선수 출신에 첫 <laughs> <청소서 웃음> 손을 떼 <laughs> 내버려 손을. 여기 <그렇게 웃음> 어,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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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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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코, 사장코, 사장코. 다 됐어요. 아, 자. 아, 한 번. 저 중심 잡기가 지금 쉬운 게아니요 됐어. 얼굴을 그냥 두고. 오, 다리 맞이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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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자, 민, 민, 된다. 자 민민 그러니까. 아, 천천히 아, 성... 어? 어? 잘 네네, 잘 됐어 요와 대단한데. 나래만 천천히. 근데 중심만 잘못하면. 저기 카메라가 있네. 조금 느끼. 샌드 가만히 있기 때문에 좀 기운 표정을 좀 부탁해. 눈이 아. 너무 아. 위로. 눈이 아. 너무 아. 위로. 흰장 아. 너무 아. 많이 아. 보여요. 그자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오케이 오케이. 됐어 됐 천천히 됐다. 다 왔다. 다 왔어. 민아 다 왔다. 천천히. 민아 다 아. 왔다. 아. 천천히. 아. 다 아. 왔어. 아. 우와. 아. 축하. <laughs> 어떻게 살아왔길래 어떤 환경에서 지내왔길래 이렇게 유연성이 네. 7 0억분의 일의 주인공이 될수 있었는지 오빠, <laughs> 是以前那个 자지 자지단 저희 아빠가요. 그 네? 서커스 출신이세요. 아, 서커스에서 네. 이런 다양한 유연성 동작을 가르치시는 코치시거든요. 아 그래서 세살 때부터 아빠와 함께 이런 유연성 요기를 했고요. 음. 저희 언니 같은 경우도요. 허리 힘이 굉장히 <laughs> 좋아서요. 네. 저랑 같이 유연성 요기를 많이 하러 다녔습니다. 물론 지금은 은퇴했지만 네, 예전부터 저희가 자주 하던 게임이 있는데요. 그 게임 잠깐 보여 드릴게요. 게임? 아, 게임이요? 어, 게임이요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게 때부터 이렇게 하고 놀았대요. 근데 이게 지금 일반 백유대 치고 좀더 폭이 좁아요. 예. 어. 어. 이게 노는 거야? 요으려고 이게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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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이게 노는 거야? 어! 어. 어. 아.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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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꽃놀이네, 꽃놀이. 아. 제가 이쁜 아. 곳에 좀 놓을게요. 아. 좀놓게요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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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허리가 유연한 게 아니고 괜찮아요. 몸을 접는다라는 표현 재잖아요. 어. 아, 아 진짜 성공을 기원합니다. 이거는 노리가 아니고 이거 도전인데요? 어, 잠깐만요. 와이 유연성이 있는 건지. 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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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와 한다, 어, 어, 내려가 어, 내려가. 어, 내려가 어, 내려간다 말도 안 어, 어, 내려가 내려가. 어, 내려간다 말도 안 돼. 접혔다 혔다 접혔다 접혔다. 놀지 마요. 오늘 놀지 주인공이 마요. 보여준 최정지신 아니고 이렇게 놀았다는 걸 보여드리는 에이. 거예요. 이런. 과정을. 우와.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놀았어요? 혹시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셨는지 배가 일반인보다 에이. 좀 이렇게 뭐 유연하다든지 배가뭐좀 음. 물렁물렁하다든지 네, 제 허리에 힘 같은 경우는 천성적으로 좀 타고난 것도 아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런데요. 아 사실은 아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렇게 된것 같습니다. 병원에서 진단을 엑셀을 찍어보면 일반인하고 똑같대요? 그래서 저는 시허렌이 되게 좋아서 제가 더 좋아해요 제가 병원에서 무슨 진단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네. 근데 저희 아빠가 제가 태어났을 때 뼈를 만져보시고서는 아 얘는 이 유연성 목욕을 하면 되는 아이구나 라고 느끼셨대요 5cm 더 네. 가능하시겠어요? 더 짠. 저차바이러리하네요 아, 하시는 주인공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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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유롭게 보는 우리가 따라하고 네. 있어요. 어, 야, 이건 왜 이분을 몰았지? 말이 놀이지. 그럼 이분들에게는 아, 굴리는 아, 굴리는 안 봐. 어, 야, 내려가고 있어. 내려가고 있어. 그 아까 한계점이거든요. 여기가. 아, 다 왔어, 다 왔어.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요? 아, 오, 아, 여기서 아, 어떻게 아, 내려가요? 아, 오! 와. 허리 힘으로 여기 여 허리 힘으로 여기 가 항상 제일 힘 포인트야. 아아아아